예, 사회를 맡은 정성열 구의원입니다. 예, 지금부터 장제원 국회의원직 사퇴 촉구 성명서 발표 앞서 바쁜 시의정일도 불구하시고 참석하신 신상해 시의회 의장님과 김부민 전 경제문화위원장님, 장인수 전 의장님, 무소속 금경애 의원님 외 지역위원회 조정관 국장과 당원이 참석하였습니다. 성명서 발표는 먼저 김부민 시의원, 장인수 의원, 김학남 의원, 정춘희 의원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성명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장제원 아들의 음주운전 등 혐의와 관련해 지난 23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장모군의 아버지 장제원 국회의원직 박탈을 원합니다의 청원이 10여일 만에 23만 명이 넘는 동의를 받으며 청원 진행 중이다. 계속되는 아들의 범죄 행위는 장제원 의원의 아버지로서 그 책임이 없다고 보이지 않으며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지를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국회의원 아버지 장제원이 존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또한 반성하거나 바로잡지 않고 대중 앞에 나와 국회의원으로서 공무를 맡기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되며 반성하지 않는 아들의 자신감이 장제원 국회의원직의 권력에서 기인됐다면 그 권력은 없어져야 한다고 많은 국민들은 동의하며 분노하고 있다.
예, 오늘 설명서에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국민청원이 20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서 청와대 공식 답변 기준을 충족하였고, 더불어민주당 민형배 의원은 도로교통법 개정안 노엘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다. 이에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은 아들의 혐의에 국회의원으로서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않겠다고 밝힌 바 있다. 장제원 의원은 자식을 잘못 키운 아비의 죄를 국회의원직 사퇴로 진정한 자숙의 자세를 즉시 국민께 보여줘야 할 것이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 사상지역위원회 의원 당원 일동은 장제원의 국회의원직 사퇴를 촉구한다.
제가 앞부분을 하면 당원 여러분들은 뒷부분을 함께 세 번 따라해 주십시오.
장제원 의원은 자격 없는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장제원은 원칙하여 비도덕적 행위로 사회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의 자존감을 상실하게 한 아들의 책임을 지고 석고 대결하라! 석고 대결하라!
장제원은 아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 국민과 지역구인 사상구민께 사죄하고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부산광역시 더불어민주당 사상구 지역위원회 의원 및 당원 일동.
예, 저 사상구에서 굉장히 많이 응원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이것으로 장제원 국회의원직 사퇴를 촉구하는 성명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